날 불렀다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책의 주인님.
<laughs> 예의 바른 녀석이구만. 그래서 어떤 이유로 날 기다렸지?
저는 리코리스 랑그리아, 보덴 기사단의 접수원이에요. 책의 주인님이 토드버그를 위해 힘써주시고 있다고 들었어요.
고생 좀 하고 있지.
모두를 대신하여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내가 대단한 건 이미 잘 알고 있다고. 근데 겨우 이 말을 하려고 바쁜 이 몸을 오라가라 한 거야?
책의 주인님의 힘이 강해짐에 따라 저희들이 받는 도움도 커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보덴 기사단에서 감사를 표하고자 보상을 드리기로 했어요.
뭐? 보상?
강해질 때마다 저한테 오시면 그만큼 지원을 해드릴게요.
지원이라니? 이 중요한 걸 가장 늦게 말하면 어떡해?
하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성장의 한계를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아, 그러면 더 이상 보상을 못 받잖아.
그렇지만 왠지 책의 주인님이라면 이를 돌파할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거기까진 저도 잘 모르지만요.
음, 알았어. 아무튼 지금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럼요. 강해졌다면 언제든지 저를 찾아오세요.
좋아! 마구마구 성장해서 보상을 잔뜩 얻어내겠어. 부하이로 준비됐지?
아, 여기라네. 잘 왔군.
무슨 일이지?
책의 주인, 자네의 도움이 필요해.
무슨 도움?
아, 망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우리 기사단만으로는 감당하기 힘들 지경이라고. 심지어 토드버그 밖을 장악한 망자들 때문에 정찰대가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더군.
뭐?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 정찰대를 대신해서 마수들을 처치해줄 수 있겠나? 자네가 좀 도와준다면 상황이 한결 나아질 것 같은데.
좋아. 우리가 임시 정찰대가 되어주지.
자네에겐 늘 신세만 지는군. <laughs> 다음번에 한 잔 사도록 하지.
여길 이렇게 하면... 음... 아니, 역시 너무 위험해.
뭔가 고민이라도 있어?
아, 당신이군요. 마침 요청드릴 게 있었어요.
또 무슨 일이야?
실은 보급용 지도를 새로 만들어야 하는데 밖이 너무 위험해서 측량을 맡길 사람이 필요한 참이었어요.
지도?
지도는 왜? 이미 있잖아.
기존 지도가 주요 도로를 다 보여주긴 하지만 참극의 날 이후부터 토드버그 밖을 다니는 게 너무 위험해졌어요. 뭐, 당신이라면 그건 이미 알겠지만요. 피난민의 안전한 호송과 원활한 물자 확보를 위해서는 실제로 다닐 수 있는 길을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선 보다 정확한 지도를 만들 필요가 있어요.
좋아. 그럼 뭘 하면 돼?
제가 지도에 표시해드린 지역으로 가셔서 괴물들의 현황에 대한 기록을 부탁해요. 지역마다 괴물들이 다른 방식으로 위협을 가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정보도 주민의 안전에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자네 왔군.
우릴 찾았다며?
부탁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부탁이 뭔데?
새로운 장비를 만들려고 해. 그런데 실전에서도 잘 통할지 확신이 없단 말이야. 날 대신해서 확인해 줄 수 있겠나?
오, 신상 장비! 어떻게 하면 되는데?
마침 자네가 가진 무기 중에 비슷한 것이 있는 듯하군. 그 무기를 사용해서 적들을 처치해보겠나?
오, 그래! 신상이라고 하니 특별히 도와주는 거야?
고맙군.
맛있는 걸 준다며? 나도 줘!
그게 지금 식재료가 다 떨어져서요.
뭐? 그럼 우린 못 먹는 거야?
어, 혹시 재료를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
우리가?
재료만 가져다 주시면 제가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릴게요.
맛있는 요리? 좋아! 뭘 하면 되는데?
어렵지 않아요. 야수들을 조금만 처리해 주시겠어요? 야수가 남긴 아, 신선한 식재료를 이용하면 아주 풍미 깊은 요리가 완성될 거예요. 아, 이럴 때가 아니라 얼른 요리할 준비를 해야겠어요.
맛있는 음식인 거 맞아?
음.
엘레오노라, 무슨 일 있어?
아, 당신을 부른 이유는 구호물 때문이야.
구호물?
피난민을 위해 마을 밖 깊숙한 곳에 구호물을 숨겨놨어. 그런데 망자들이 자꾸 구호물을 파괴하는 바람에 물건들이 제 주인을 찾아가지 못하고 있어.
저런...
그래서 말인데 망자로부터 구호물을 지켜줄 수 있을까? 당신이 도와준다면 크게 도움이 될 거야.
너 정말 착한 사람이구나.
<laughs> 도와준다는 뜻으로 받아들일게. 고마워.
리코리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책의 주인님 오셨나요? 기사단 앞으로 들어온 임무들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임무?
네, 사람들이 기사단의 도움을 요청하고 기사단은 그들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있어요. 참극의 날 이후로 무시무시한 존재들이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그건 우리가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그럼요. 누구 앞이라고요. 하지만 현재 기사단원들만으로는 매일 쏟아지는 수많은 임무들을 해결할 수 없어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
안 돼! 이미 충분히 돕고 있다고.
임무마다 합당한 보상을 지급해드리고 있는데도요?
보상?
게다가 그날 들어온 모든 임무를 완료하면 추가 보상까지 드린답니다.
추가 보상까지? 좋아! 내 부하 일 호를 특별히 내주겠어. <laughs> 부하 일 호도 좋지?
그럼 임시로 책의 주인님을 단원으로 등록해둘게요. 자, 그럼 정식 절차를 설명해드릴게요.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책의 주인님.
이왕 만났으니 한잔 하자고. 내가 사지.
이봐, 바람둥이 아저씨. 바쁘지 않아?
<laughs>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있다는데 감사할 점은 있어야지, 안 그래? <laughs> 아, 그렇지. 자네에게 내 딱 좋은 제안이 있네. 요리도 좋지만 이미 많은 토드버그의 사람들을 만난 것 같으니 길드에 가입해 다른 배다의 기사들과 함께 모험을 하는 건 어떤가? 어? 이 기회에 사교 모임에도 나가보고. 마침 토드버그로 수많은 배다의 기사들이 몰려들고 있다네.
오, 고대 아레나의 펜던트라.
그래, 아레나가 있다며?
음, 아레나. 아레나는 강력한 기사들을 위한 전장이라.
딱 우리 이야기잖아.
그리고 피의 사투가 벌어지는 잔혹한 곳이기도 하오.
뭐?
아레나에 도달한 베다의 기사들은 알 수 없는 본능에 휩싸이게 된다고 하오.
알 수 없는 본능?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 초월적인 존재의 힘이 깃들었다고 하다만 이 또한 소문일 뿐이요.
위, 위험한 곳이면 그만큼 엄청난 보상이 기다리고 있겠네. 좋았어. 어디로 가면 되는데?
어...
안타깝게도 정확한 위치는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소.
에이, 뭐야. 괜히 기대했잖아.
그렇지만 자네의 자격을 증명하는 펜던트가 있으니 언젠가는 숨겨진 전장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오.
오!
음, 아직 시간이 필요하오. 책의 주인이여, 때가 되면 부르겠소.
드디어 아레나에 대해 알아낸 것이 있는 거야?
오, 아주 경이로운 순간이었다오. 숨겨진 전장에 가까워질수록 고대 아레나 펜던트의 울림이 점점 강해지기 시작했어. 그리고
아, 그리고 어떻게 됐는데?
역사 속으로 사라진 줄만 알았던 결투의 장이 드러났다오. 명예로운 기사들이 치열하게 싸우던 바로 그곳 말이오. 잔혹한 전투를 벌인 흔적들 또한 그대로 남아있었어.
오, 그렇구나. 아차차! 우리가 궁금한 건 그런 고리타분한 이야기가 아니었다고. 나랑 부하 일 호도 지금 가볼 수 있는 거지?
<laughs> 나도 모르게 이야기가 길어졌어. 용기 있는 기사여, 아레나로 안내하겠소.